오늘은요, 액체괴물, 야광 액체괴물 소개할 거예요. 와, 파레이. 소개할 건데, 일단은 제가 좀 안 좋은, 좀, 직접 만들 때, 직접 진짜 똑같이 이렇게 이 느낌 나게 안 만드는 분 알려드릴게요. 제가 선행을 좋아하는데, 잠시만요. 어떡해. 그림 다 망쳤어. 아, 종이를 일부러 깔고 하는데 이건 제 친구 그림이에요. 친구가 그렸는데 얘가 물 느낌이 안 나요. 아, 그럼 이거를 치우고 하겠습니다. 너무 지금 젖었어. 아, 끄끈해 목이. 아, 저 파스 붙였어요. 왜냐면 철봉에서 떨어져가지고. 일단 붙였거든요. 이게 제가 좀 이 느낌 안 나게 하는 분 알려드릴게요. 저도 선행 진짜 좋아하거든요. 초간단 선행 보시면요. 액괴 만들기 있어요. 근데 액괴를 아이클레이에다가 따뜻한 물을 넣어가지고 소다 넣고 이렇게 섞으면 되거든요. 액괴. 근데 선행은 그렇게 됐긴 됐어요. 액체괴물이 그렇게 됐긴 됐었는데 이게 촉촉하게 안 됐어요. 이렇게 흐르지도 않고. 캐리도 마찬가지로 저처럼 야광 이건데 근데 흐르지 않아요. 되게 한 손으로 지금 찍고 있어서 이렇게 두 손으로 자꾸 이렇게 늘리면 많이 늘려줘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빨간색이 묻었어, 뭐가. 그죠? 이게 촉촉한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선행도 안 촉촉하고 캐리도 안 촉촉하던데. 아, 이렇게 흐르는 게 잘 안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흐르는 게 잘 돼야 되는데 선행하고 캐리는 잘 안 흘러요. 그죠? 흐르죠, 잘. 근데 이제 야광을 보여드릴 거예요. 진짜로 야광 되는지. 자, 불을 꺼봅시다. 얘는 불 끄면, 어? 안 보여, 아예. 자, 볼까요? 자, 잠시만요. 안 보여! 안 보여요. 야광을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 지금. 자, 안 보여. 잠시만. 불 끌게요. 1, 2, 3, 4. 안 보이죠? 아, 안 보여. 이거 어떻게 이건 그럼 야광이라는 자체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 자, 거실로 나가볼까요?
자, 과연 자, 나가 계신가? 자, 아, 거실엔 아빠 있는데. 자, 진짜 좋습니다. 자, 한번 불을 잠깐 꺼볼게요. 자, 갑니다. 아니, 여기도 깜깜해서 안 보여. 아, 야광이긴 해요. 근데 많이 안 보여요. 야광이어도 많이 좀 안 보여요. 자, 이렇게. 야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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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끝. 안녕.